오랜만에 시내바리를 가봅니다. 잘 타고 올게요.
지금 저의 또 트랙 선배님이신 준마님네 garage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하남에서 독산동까지 이제 가는데 거리가 한 삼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오래 걸리겠다 마음 먹고 나왔는데 생각보다 한 여기 사당까지 거의 하나도 안 막히고 엄청 빨리 와가지고 지금 예상했던 시간보다 빨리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낙성대랑 봉천동 이쪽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쯤 오니까 이제 차가 살짝 많아지기는 했는데 오, 그래도 아주 양호해요. 아마 주말이라 그런 듯? 하, 오늘 이제 간만에 이렇게 시내바리 타는 거니까 집에 늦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갖고 저녁에 탈 것까지 대비해서 안에 옷을 좀 꼭꼭 싸매고 나왔더니 아, 지금 한시인데 엄청 덥네요. 오다가 벗을까 말까 이 안에 자켓을 여러 번 유혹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 땀은 안 나서 그냥 버티고 가고 있어요. 얘를 지나쳐 가야겠다. 너무 느리게 가시네. 오늘 오랜만에 저기 어디야? 예술의 전당쯤에서 시동을 꺼먹었습니다. <laughs> 좀 창피했어요. 바로 뒤에 오토바이 또 있었는데. 그래서 일부러 그럴 때는 더 아무렇지 않은 척, 더 태연한 척. <laughs> 마치 시동이 꺼진 거를 예상했다는 듯. 아, 여기는 어디냐? 처음 와보는 동네네요. 여기서 이제 차가 좀 막히는구나. 신림. 아, 여기가 신림이네. 와, 여기, 여기 서울대 근처 아니에요? 아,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십삼 분. 일 킬로미터 갈 때 삼 분씩 걸린다는 얘기네. 야, 이제 날이 완전히 풀렸어요, 여러분. 이제, 음, 봄, <laughs> 살짝 봄보다는 이제 그냥 이거 초여름 오겠는데 하는 햇살인데요. 도심을 달리니 기분이가 좋구만. 어, 버스, 버스 들어와, 들어와. 버스 들어와.
버스는 양보해 드려야 돼요. 왜냐면 손님들이 많이 타고 있잖아요. 양보해 드리고 나는 신호를 놓쳤고. <laughs> 하지만 내가 몬스터를 탔다면 이러지 못했을 테지. 허벅지에서 또 불이 나고 있을 테니까 겁나 예민해져가지고 비켜! 이러고 왔겠지. 어, 비엠더블유가 아주 그냥 열도 안 오르고 그냥 부드럽고 아주 좋아요. 일 점 일 킬로미터 앞에서 유턴! 아니, 제가 하남에서 독산동까지 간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와 엄청 멀다고 막 개고생하겠네, 시내 주행인데 미쳤다, 막 두 시간 전에 나와라 다들 이래서 제가 어저께 엄청 쫄았거든요. 근데 웬걸? 완전 올만한디? 다 왔는디? 아휴, 가방에 막 노트북이랑 이런 거 잔뜩 챙겨왔더니 지금 어깨가 축축 옷걸이 마냥 처지고 있습니다. 여긴데? 어디야? 여기 고시원인데?
자, 차 세워놓고 이어놓고 내 친구 여기는 저기 같이 오토바이 타시는 라이더분.
근데 왜 여기 간판이 벼룩시장이야?
여기는 센터가 아니라서 옛날에 벼룩시장이었대요.
옛날이, 옛날에 벼룩시장이었었나 보네.
그래가지고 여기 십 년 있었는데 간판을 할까 말까 하다가 뭐 그냥 하지 뭐.
어.
센터를 한 게 아니니까. 멋있다. 그냥 여기 그냥 내 차고야, 차고.
옛날 성수동에서 진짜 한 이십 년 한 것 같아.
보니까
소름 돋어. 나 이거 입으면 어깨, 어깨 카페 돼가지고.
야, 몸 졸라 좋아 보인다.
야, 아주 깔끔하게 그냥.
한 오 분도 안 됐어.
이모 빠빠이! 빠빠이!
빠빠이.
윤이 앉아보면 되지.
앉아봐.
몰라?
앉아보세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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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조심.
아우!
여기 한번
자, 아, 잡아줄게. 왼쪽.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오른쪽.
야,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오른쪽.
야, 야, 좋네.
네, 다 탔다. 내려가자.
오늘 드디어 이제 블박을 장착을 하고 집에 갑니다. 제가 이 바이크 인수할 때 블랙박스가 없어가지고 사실 조금 불안불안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블박 달아야지 달아야지 했었는데 계속 기회가 없어서 못 달다가 저희 준마님께서 재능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블랙박스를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 준마님께서 너무 예쁘게 이 선 같은 것도 엄청 깔끔하게 해가지고 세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네, 온 김에 수다도 떨고 여기 또 준마님 동네 어, 어렸을 때 친구분도 우연히 오셔가지고 같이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얘기도 하고 한 명씩 한 명씩 또 크루가 늘었지 뭐예요. <laughs> 또 이렇게 새로운 동네에 와보니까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더라고요. 아까 그 준마님네 게러지 바로 앞에 타코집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줄을 엄청 서 있는 거예요. 다음에는 여기 또 놀러 오면 그 타코집을 꼭 가봐야겠어요. 왠지 엄청난 맛집 같아요. <laughs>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었는데 아, 오늘 완전히 그냥 닭 한 마리 칼국수 앞에 <laughs> 무릎을 꿇었지 뭐예요. 그래서 먹을 때 너무 좋았는데 진짜 먹자마자 바로 후회했습니다. 반빨인 만큼 무리하지 않고 안전하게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